오늘은 오늘의 행동에서 보내준 선물을 언박싱 해볼게요. 저 오늘의 행동 ambassador거든요. 뭐가 나올라나? 하나, 둘, 셋, 짠! 오, 상자 안에 상자가 있네요. 편지는 나중에 읽어보고 일단은 둘 다 뜯어볼게요. 이제 선물이 에? 아, 비어있네? 알고 보니 저를 위한 선물이 아니라 제가 선물을 하는 거더라고요. 네. <laughs> 이 기프트 박스는 나눔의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만들었다고 해요. 마트료시카처럼 박스를 열면 그 안에 상자가 연이어 나오는데요. 처음 상자를 가진 사람이 9개의 상자 각각의 선물을 채워두면 총 5명이 선물을 공유하고 나눌 수 있어요. 마치 릴레이 같은 거죠. 이번에 간단한 간식을 넣고 지인분께 선물을 했는데요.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상자 정보를 알 수 있는 링크를 QR코드로 만들어서 같이 넣어두었어요. 지인분이 어떻게 느꼈을지 모르겠네요. 지금쯤 상자는 어디 있을까요? 저는 최근까지만 해도 선물이란 게 등가교환처럼 오고 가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받은 만큼 되갚아야 한다는 강박도 있었고 낯선 누군가가 아무 이유 없이 뭔가를 베푸는 게 낯설고 어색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상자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쩌면 선물의 본질은 나눔이자 관계가 아닐까. 농촌에서는 이웃들이 틈날 때마다 서로 무언가를 나눈다고 하는데요. 농사를 지내고 남은 먹거리를 나누거나 농기구가 필요하면 가져가기도 하고요. 나눔이 되게 일상적이고 계산적이지 않은 느낌? 1대1로 선물을 주고받는 등가교환에서 나아가서 받은 사람이 주는 사람이 되고 주는 사람이 받는 사람이 되는, 그렇게 나눔이 이어지고 흐르는 게 제가 바라는 선물 문화였던 거죠. 기프트박스는 사회적 협동조합 오늘의 행동에서 만들었는데요. 매년 생일마다 주고받는 기프티콘이 지루하게 느껴진다면 올해는 이 상자를 선물해보는 건 어떨까요?